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인문학연구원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는 서양고전학자 김헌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통해 배우는 적극행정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앞서 1강과 2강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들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6개 기관이 협력한 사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미라클 작전입니다. 2021년 8월 미국의 아프가니스탄 철군이 임박해지면서 아프가니스탄의 그 치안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었죠. 이에 아프가니스탄 내 코이카 한국병원, 직업훈련원 등에서 함께 일해온 아프가니스탄 현지인 직원과 가족들을 테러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한국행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나라에선 이른바 미라클 작전을 계획하게 되는데요. 이 국방부와 외교부가 협조해 공항 사용을 위해 파키스탄의 정부 승인을 받고 국방부에서는 공군 66명으로 구성한 특수임무단을 긴급 편성했습니다. 현지에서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자력으로 이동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지 버스를 이용해 이동하고 현지 정세 악화로 민항기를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군용기를 투입하는 등 현지 상황에 맞게 적극적으로 대응했죠. 그렇게 총 3대의 군용기를 투입해 수송작전을 전개했는데요. 물론 탈레반 무장단체로부터 군용기 격추 위협이나 테러 발생의 가능성도 있었지만 이를 극복해내고 성공적으로 구출해냈습니다. 총 390명의 조력자들을 구출해낸 이 미라클 작전은 국무조정실, 외교부, 국방부, 법무부, 인사처, 경찰청 이렇게 6개 기관이 합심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혼자서는 어렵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여러 기관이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행한다면 못할 것이 없겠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들의 왕은 제우스인 것 다들 아실 텐데요. 신화에 등장하는 신이 제우스 한 명이 아니듯 여러 명의 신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제우스가 최고의 신이 되기 이전에는 권력투쟁의 연속이었습니다.
제우스의 등장으로 자신의 형제와 자매, 자녀들과 협력해 올림피아 12신 체제를 세우고 신들의 전쟁이 막을 내리는데요. 제우스가 어떻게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들의 권력 투쟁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세대 갈등으로 발생한 것인데요. 대지의 여신 가이아가 낳은 아들 우라노스가 어머니를 밟고 권력을 쟁취하고, 우라노스의 아들인 크로노스가 아버지인 우라노스를 거세하고 권력을 잡는 것까지 세대 교체와 동시에 권력의 이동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교체되는 왕들은 모두 혼자 권력을 독식했던 점인데요. 제우스 또한 세대 교체를 통해 권력을 차지했죠. 하지만 교체되지 않고 유지했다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떻게 권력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신들의 권력 투쟁을 이야기하자면 하늘의 신 우라노스는 어머니 가이아를 누르고 득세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아내 삼아서 12명의 우람하고 똑똑한 티탄 신족을 낳는데요. 권력을 빼앗길까봐 이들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게다가 거대한 몸집의 외눈거신 삼형제와 손이 100개, 발이 100개, 머리가 50개나 달린 무시무시한 백손거신 삼형제가 태어나자 두려움에 자신의 아들들을 모두 땅속에 묻어버립니다. 생매장을 한 건데요. 이건 대지의 여신의 뱃속, 즉 어머니의 자궁 속에 다시 집어넣는 만행이었습니다. 이런 우라노스를 거세하고 권력을 잡은 크로노스는 어땠을까요? 그도 역시 자식들이 태어나자 집어삼켜서 자기 뱃속에 가둡니다. 자신이 아버지를 거세하고 권력을 잡았던 것처럼 자식에게 당할까봐 겁이 났던 것이죠. 과한 욕심으로 독식했던 권력이 독이 되어 두려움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렇게 크로노스는 무려 5명의 자식들을 집어삼켰죠. 크로노스의 아내 레아 여신은 분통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여섯째 아이를 가졌을 때 이 아이만은 살려보겠다고 생각했죠. 출산일이 다가오자 몰래 크레타 섬의 한 동굴로 들어가 아이를 낳았죠. 그리고 돌덩어리 하나를 강보에 싸서 크로노스에게 주었습니다. 크로노스는 허겁지겁 아이인 줄 알고 그 돌을 받아 집어삼켰죠. 그렇게 해서 빼돌려진 여섯째 아이는 무사히 자라났습니다. 어느 날 대지의 여신 가이아는 이 여섯째 아이를 찾아와 출생의 비밀을 알려주었죠. 너의 아버지는 세상을 폭력적으로 다스리는 크로노스다. 너의 형과 누이 다섯은 모두 아버지가 삼켰단다. 네가 나서서 아버지를 몰아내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 여러분이 여섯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여섯째 아이는 어머니 레아 여신의 부탁을 받은 요정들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으며 부족함이 없이 잘 살고 있었죠. 쿠레테스라는 용감한 호위무사들도 곁에 있었고요. 그런데 이런 안락한 생활을 떠나 아버지에게 대적한다고요? 그건 위험하고도 힘든 일이었으며 성공의 가능성도 없어 보였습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고통스러운 형벌을 겪게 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러나 여섯째는 용기를 내서 질서를 바로잡고자 결단을 내립니다. 결단과 동시에 협력자를 구하기 시작하는데요. 가장 먼저 신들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메티스 여신을 협력자로 삼습니다. 큰일을 앞두고 누군가 협력자를 찾을 때 우리는 보통 힘이 센 권력자나 돈이 많은 부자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섯째 아이는 지혜가 가장 큰 힘이 있다고 믿고 지혜의 여신을 협력자로 구했죠. 둘은 계략을 꾸몄고 크로노스에게 모든 것을 토해내는 약을 먹인 후 아버지의 뱃속에 갇힌 형제 자매들을 모두 구해 함께 싸울 동맹군을 얻게 됩니다. 게다가 땅속에 갇혀있던 삼촌들도 구해내죠. 세 명의 외눈거신과 세 명의 백수거신 말입니다. 현재 가장 큰 탄압을 받는 세력을 구해서 자신의 협력자로 삼자 그들은 강력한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섯째는 아버지 크로노스의 세력을 몰아내고 권력을 쟁취합니다. 두려움에 굴하지 않는 용기와 지혜가 만들어낸 위대한 성취였습니다. 이제 권력을 획득한 여섯째의 고민은 어떻게 권력을 유지할 것인가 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권력을 얻는 데는 성공하고도 권력을 지키지 못한 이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쟁취한 후 그것을 독점하고 자기 뜻에 따라 독재적으로 통치했기 때문에 모두가 그들을 두려워했지만 진정한 협력자를 얻지 못하고 적대자를 만들었던 것을 여섯째는 깨달았습니다. 권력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권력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히 나누어 협력자를 만들어 나가는 것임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형제들에게 고마움을 표하면서 제비뽑기를 통해 통치 영역을 나누었는데요. 마침 그는 하늘의 통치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제우스인 것은 그가 바로 하늘의 통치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다를 뽑은 다섯째는 포세이돈이 되고 지하를 뽑은 넷째는 하데스가 되었죠. 땅의 영역은 셋이 합의하여 통치하기로 했지만 실질적으로 중요한 일들은 세 명의 누이들이 나누어 맡게 되었죠.
우리는 어떤 일에 성공을 거두면 분명 협력자의 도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고 모든 것이 우리의 공이라고 생각하기 쉽지요. 그래서 성취를 독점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우리가 제우스로부터 배워야 할 것은 그가 탐욕을 부리지 않고 독점하고 싶은 욕망을 적절한 수준에서 누른 절제의 미덕입니다. 만일 그가 성취에 취해 권력을 독점하려고 했다면 그를 도와 티탄 신족들과 함께 싸웠던 형제 자매들은 불만을 품고 점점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를 돕는 데에 소극적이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등을 돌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우스는 절제의 미덕을 통해 권력을 나누었고 이를 함께 지켜나갈 수 있는 강력하고 적극적인 협력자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제우스처럼 여러분이 직무를 수행할 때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급자의 도움 또는 관계부처의 협력 등 사회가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듯 행정 또한 유기적이죠. 그래서 협력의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제우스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협력자를 구했던 것처럼 부산 남구청에서는 민원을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주민 협력과 관계부처의 협력을 통해 적극 행정을 실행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용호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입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란 기존 개발 사업과 다르게 거주하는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서 동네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해당 지역의 경우 재개발 정비구역 해제로 인해 낙후되어 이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죠. 그러나 사업을 추진하는 도중에 갑자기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인근 재개발 착공과 부동산 급등에 따라 60% 이상의 지역 주민들이 재생사업을 취소하고 재개발 추진을 허가해달라고 구청에 다수 민원을 넣기 시작한 겁니다. 구청 입장에서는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사업을 해야 하나, 아니면 재개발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 그 기간 동안 지역 정주 환경 개선도 해야 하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에 구청에서는 도시재생지원기구, 부산시, 국토부와 사업 관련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일단 선행 절차로 주민설명회 및 사업 모니터링을 통해서 객관화된 자료를 위해 그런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해당 지역에 가장 필요한 사업, 도시재생사업 추진 시 필요한 그런 사업에 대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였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협업부서인 도시재생지원기구, 그리고 상위기관인 부산시, 그리고 국토부를 수차례 방문해서 설득해서 그 해결책을 모색하였고, 용호동 현장 방문을 통해서 현장 실사를 진행했습니다. 남구청에서만의 의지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최적의 절충안을 도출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했던 것이죠. 그 결과 사업 변경을 승인받게 되었고, 향후 재개발 추진에 문제가 될 만한 사항인 순환형 임대주택은 폐지하고 건물을 신축하는 대신 리모델링을 하는 쪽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주민 요구사항이었던 공영 주차장도 조속히 추진하였고 공원과 쉼터도 추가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도시재생사업과 재개발은 사업 목적이 달라서 동시에 추진하는 것이 어렵고 사업을 대폭 축소한 경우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적극 행정으로 상위기관과 협의한 남구청의 노력으로 지역 현안 문제를 해결하고 주민들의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거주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형태의 행정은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기에 남구청에서 유연한 방식으로 적극 행정을 진행하게 된 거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최대한 부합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많은 기관과 소통을 하고 협업하고 노력한 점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위대한 신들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어서 제우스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제우스는 안정된 권력을 통해 이 권력을 더욱 확장하고 싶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협력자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제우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식들에게도 일정한 권한과 자유를 나누어 주면서 협력자로 삼아 나갔습니다. 이 점이 제우스가 이전의 권력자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었습니다. 그 이전의 권력자들은 자식들을 자신의 틀 안에 가두려고만 했으니까요. 아버지의 틀에 갇힌 자식들은 체제에 순응하기도 했지만 결국 그 체제를 무너뜨리는 적이 되었던 것을 제우스는 주목했던 겁니다. 그는 자기 형제 자매들과 자식들의 능력과 성향에 따라 적절한 몫의 권력을 나누어 주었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정의를 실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정의롭지 못하다고 느끼나요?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 적절한 몫이 주어지지 않거나 자격도 없는 사람에게 과분한 몫을 줄 때 우리는 정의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거꾸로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하지 못하거나 무능하다면 이 또한 정의롭지 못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제우스는 권력의 분배 과정에서 정의를 수행했고 권한과 역할을 맡은 12명의 올림포스 신들은 제 몫을 다함으로써 정의를 실현했다고 할 수 있죠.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에서 신들의 왕 제우스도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지지 않고 협력자들과 권력을 분배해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통해 지혜롭게 세상을 다스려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여러분이 직무를 수행할 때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적극행정. 상당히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단어지만 어떻게 하지? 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이 들게 만드는 말이기도 하죠. 혼자서 해내기 당연히 어렵습니다. 나 혼자 최선을 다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 한 번쯤 목적을 갖고 앞만 보고 달려갈 때 나만 열심인가 하는 고독한 기분을 맛보며 의욕을 잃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우스가 보여준 협력을 통해 지혜와 절제 또한 혼자서 이뤄낸 것이 아닌 조력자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었죠. 위대한 신도 결국 혼자선 아무것도 해내지 못합니다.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옆에 있는 모든 동료가 여러분과 함께 적극 행정을 이어나갈 협력자입니다. 혼자가 아닌 동료와 함께 더 나은 행정을 그려보는 것 어떨까요?